충남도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회적 기업에 재정지원 사회지침을 완화하고 기업 피해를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. 먼저 도는 일자리 창출과 전문 인력, 사회보험료 사업에 대한 월 지원금을 선 지급할 수 있도록 허용했는데요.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영 악화로 휴업과 고용지원금 수령 등 고용유지 조치를 취할 경우 행정처분을 면제하기로 했습니다. 또 일시적 임금체불이 발생할 시에는 재심사 제외를 면제하고 사업개발비 전문심사위원회의를 서면으로 변경해 개최하도록 했습니다. 충남도가 전국 최초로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유치해 사 차 산업혁명 선도를 위한 도시기반 구축에 나섰습니다. 지난 이일 양승조 충남지사는 관련 기업과 투자 협약을 맺고 내포신도시 산학협력부지에 이천칠백억 원을 들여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지상 오 층, 지하 일 층 규모의 에이아이 센터를 짓기로 했는데요. 데이터 센터는 컴퓨터 서버와 네트워크 등 아이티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장비를 한 건물 안에 모아 삼백육십오 일 통합 관리하게 됩니다. 케이티엑스 천안아산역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콘텐츠 제작 기술을 배우고 연구할 수 있는 브이알, 에이알 제작 거점 센터가 들어섭니다. 충남도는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충남형 실감 콘텐츠 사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해 국비 등 삼십구억 오천만 원을 들여 시험연구실과 오픈 스튜디오, 교육실 등을 조성하기로 했는데요. 센터는 브이알, 에이알 콘텐츠 제작과 실증, 마케팅 지원, 콘텐츠 제작 전문 인력 양성 등의 사업에 나섭니다.